네, 안녕하세요. 전자제품 추천 전문가 만두얏입니다. 오늘은 샵 B-라이트 미니 조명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려고 합니다. 해당 제품 공짜로 받았고요. 아마 원고료도 조금 받을 것 같긴 해요. 그거 감안하고 봐주시기 바랍니다. 해당 제품 보시는 바와 같이 면 타입의 조명입니다. 일반적으로 많이 쓰는 이런 점 타입의 조명이 아니라 면 타입의 조명으로 빛을 좀 은은하게 뿌려주는 그런 조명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일반적으로 면 조명이 꽤나 가격이 비싸거든요. 근데 해당 제품은 10만원이 안 되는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뒷면 한번 보시죠. 뒷면 보시면은 여기 전원 버튼 있고요. 밝기조절, 그리고 색온도조절, 그리고 이쪽 보시면은 충전 포트 있습니다. 충전 포트 C타입과 마이크로 USB를 둘 다 지원을 해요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노브 장착해서 낄 수 있는 이런 부분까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. 노브를 끼게 되면은 각도 조절 가능하고요. 이렇게 구부러지는 노브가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럼 한번 전원을 넣어 볼게요. 전원을 넣으면은 여기 보이시나요? 네, 밝기와 배터리 그리고 색온도가 쭉 보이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밝기를 이렇게 높이면은 밝게, 밝어. 밝기 이게 조절 가능한 거 확인 가능하고요. 이 상태에서 색온도 하면은 이게 5600K부터 낮추면 3200K까지 지원하는 거 할 수 있죠. 그래서 5200K, 5600K 같은 경우는 하얀 조명이다. 그리고 얘를 하면은 이게 누런 조명으로 바뀐다. 요런 색온도를 바꿀 수 있다라는 거 감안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참 기본적으로 기본기가 탄탄한 그런 조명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러면 우선은 퍼포먼스 테스트 해봐야죠. 저 우선 해당 제품 내장 배터리를 갖고 있습니다. 어느 정도 시간을 가는지 최대 밝기로 테스트를 해봤어요. 스펙상 1시간 30분 적혀 있거든요. 근데 대박인 게 1시간 30분 나왔어요. 네, 실제 테스트를 했는데 이렇게 분단위까지 딱 맞아서 떨어진 건 처음입니다. 네, 1시간 30분 정도 풀 밝기로 사용할 수 있다. 다만 동시 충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외장 배터리라든지 이런 C타입 혹은 마이크로 USB 타입, USB 전원이 있다면 무한정 쓸 수 있는 조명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느 정도 밝냐, 조명이 어느 정도 밝은지 중요하잖아요. 밝기 측정해봤습니다. 바로 앞에서 조도 측정해서 측정해봤고요. 46,000럭스 나오는 거 확인했습니다. 그래서 요거 좀 판단하기 어려우시잖아요. 그래서 조명이 하나도 없는, 그냥 외부에서 들어오는 어두침침한 해에서 들어오는 그 조명 상태에서 한번 이 조명이 있고 없고를 한번 촬영을 해봤어요. 요 정도 밝기를 보강을 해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장점 그래도 하나 찝어 드려야죠. 물건도 받고, 원고료도 받을 거니까.
면조명의 장점이에요. 면조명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이런 점조명보다 확실하게 부드럽게 쏴주는 부분들이 있거든요. 요걸 한번 제가 비교 영상으로 촬영을 해봤습니다. 제가 인형들 놓고 찍어봤는데 여기 그림자 부분 보시면은 점조명 같은 경우는 이 그림자가 너무 딱 떨어져요. 딱 떨어지는 반면에 지금 요 면조명 같은 경우는 그림자도 좀 은은하게 아우라가 있어 보이는 게 보이시죠? 이렇게 뭔가 더 은은한 효과를 줄 수 있는, 부드러운 효과를 줄 수 있는 요 면조명 보이시죠? 샵 B-라이트 미니 제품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. 이 제품 10만원이 안 되는 가격이에요. 면조명 제품 치고는 나름 가성비가 나쁘진 않아요. 그냥 근데 조명이 10만원까지 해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긴 할 텐데, 요게 카메라의 세계가 깊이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다 돈입니다. 네, 다 돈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혹시나 이런 면조명 구매를 검토하고 계시는 분이 계시다면 해당 조명도 한번 구매 시 검토를 해보시는 걸 추천드려 보아요. 자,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 샵 B-라이트 미니 제품 같이 리뷰 한번 해봤고요. 오늘 영상도 여러분이 현명한 소비를 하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좋아요, 구독 사랑하고요. 그럼 남은 하루 행복하시고 이상 만두였습니다. 그럼 뿅!